<clears throat> 자, 쎈수학 중3 1학기 첫 번째 단원 제곱근의 뜻과 성질 시스템 C단계 해설 강의 첫 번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만점 도전하지. 132번 한번 봅시다. 양수 A의 두 제곱근을 각각 AB라고 할 때, 그러니까 x제곱이 A가 된다는 뜻이고, x는 루트 A든가 마이너스 루트 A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가 A고 얘가 B이든가 아니면 얘가 B고 혹은 얘가 A가 되든가. 그래서 어찌됐든 A를 넣든 B를 넣든 요걸 만족을 시킨다고 하니까 A제곱이 A가 되든 혹은 B제곱이 A가 되든. 그래서 기역은 맞지? 그 다음에 A, B의 곱이 어떻게 되느냐? A가 루트 A고 마이너스 A가 루트 A가 B가 되는. 만약에 이제 A, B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혹은 A, B가 이거가 될 수도 있지. 이거가 될 수도 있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A가 되고 얘도 역시 마이너스 A가 되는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 두 경우 모두 음수가 되겠지. 그래서 니은도 맞지. 그리고 두 근이 부호만 다르고 절대값은 같잖아. 그러니까 합하면 0이 나오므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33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마이너스 4의 제곱근은 없다. 자, x제곱이 마이너스 4가 된다. 없지. 루트 81은 그냥 9잖아. 9. 그러니까 제곱해서 9가 나오는 값은 3이든가 마이너스 3 두 가지가 있네. 자, 옳지 않은 건데 제곱근 없다가 맞는 거니까 얘는 답이 아니네. 지금 말 잘못했지. 답이 아니지. 제곱근은 그냥 루트를 한글로 쓴 거고 49분의 36. 이거는 그냥 7분의 6이잖아. 7분의 6은 자, 틀렸습니다. 요게 답이지. 제곱근 49분의 36은 그냥 숫자를 의미하는 거고, 이게 답이 되려면 49분의 36의 제곱근이 그러니까 어떤 수를 제곱을 했더니 49분의 36이 나왔더라. 이걸 만족하는 x값이 7분의 6이거나 마이너스 7분의 6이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제곱하여 2.9가 되는 수는 두 개이다. 그러면 플러스 루트 2.9, 마이너스 루트 2.9 뭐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니까 답이 되겠지. 그 다음에 루트 16, 4잖아. 4. 4의 제곱은 16. 16의 두 배는 아니지. 루트 16을 두 배 하면 루트 32이다. 5번 답이지. 루트 16의 두 배. 루트 16이 뭡니까? 4 아닙니까? 4? 그래서 2 곱하기 4. 8이잖아. 8이랑 루트 30이랑 같나? 다르지. 그래서 답은 3번, 5번. 3번, 5번 되겠습니다. 자, 133번 했고 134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요거의 양의 제곱근을 A, 뭐 음의 제곱근을 B라고 하자. 그러니까 x제곱이 마이너스 15분의 14의 제곱이 된다. 그러면 x는 15분의 14가 되든가 마이너스 15분의 14인데 그 중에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a가 되겠지? 자, 그래서 a는 15분의 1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4 땡. 요건 뭐냐면 9분의, 자, 그 다음에 54에서 5를 빼니까 9분의 49가 되겠지. 그게 어떤 수 x의 제곱이 9분의 49가 나온다 치고 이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이 두 개가 있는데 x는 이제 얘도 제곱수 얘도 제곱수잖아. 3분의 7이든가 혹은 마이너스 3분의 7이 되겠지. 근데 음의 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b가 되는 거지. 자, b는 마이너스 3분의 7. 그래서 b 나누기 a. 이게 뭡니까? B 곱하기 a분의 1이지. 자, b는 마이너스 3분의 7이고 a의 역수니까 14분의 15. 14분의 15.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지. 자, 134번 해봤고, 자, 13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뭘 잘못 눌렀네. 자, 135번으로 넘어갑니다. 닮은 비가 2대 3이다. 두 원의 넓이의 합이 65파이다. 근데 원을 한번 뭐 대충 그려놓고 한번 가봅시다. 요 원이 있고 또 다른 원이 이렇게 있다 이거지? 있는데 각각의 원의 반지름이 있을 거 아니야. 반지름. 그럼 닮은 비가 2대 3이라고 했으니까 작은 원은 반지름이 2R이고 큰 원은 반지름이 3R이다 하면 되겠지? 닮은 비가 2대 3이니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닮은 비가 2대 3이니까 넓이 비는 이제 2대 3이 이제 닮은 비라면 넓이 비는 각각의 넓이를 그냥 직접 구하면 파이 R이 2R이니까 요게 이제 요 놈의 넓이고 요거는 파이 3R의 제곱이지. 그래서 4 파이 R 제곱, 얘는 9 파이 R 제곱. 이 합한 게 65, 자, 65, 65 파이, 뭐 센티미터 제곱 요건 좀 뺍시다, 단위는. 그래서 파이를 양변에 나눠버리면 파이 없어지고 13R 제곱이 65가 된다는 얘기인데 R 제곱은 13분의 65가 됩니다. 그래서 5가 되겠네. R 제곱이 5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R 제곱이 5. 그래서 R은 루트 5가 되겠지. 마이너스 루트 5면 말이 안 됩니다. 길이니까. 그래서 큰 원의 반지름이 뭐냐면 3R인데 3R이 3루트 5가 되겠지. 예, 3루트 5. 3루트 5 센티미터. 물론 단위 써줘야 되니까. 자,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뭐 답지에는 루트 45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9가 안에 있잖아. 9가 바깥으로 나갈 때 3으로 나가니까 이거 같은 말이지. 자, 그래서 135번은 3루트 5cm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2cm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여기 정사각형이 있는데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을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중점, 여기 중점, 중점이 4개가 있는데 뭐 이렇게 접었다는 얘기지. 접었다. 이걸 접는 선으로 해서 접고 또 이렇게 접고 또 요걸 접는 선으로 접고 또 이렇게 접었다 이겁니다.
접었는데, 그래서 접어서 이렇게 만들고 또 같은 방법으로 접어서, 그러니까 계속 접더라도 정사각형의 모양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자, 넓이가 2분의 1로 축소가 되지. 이 단계를 한 번 할 때마다 넓이가 2분의 1로 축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또 2분의 1로 축소가 되고, 또 2분의 1로 축소가 되고, 여기서 여기로 갈 때는 최종적으로 또 2분의 1이 축소된 거야. 그러니 자, 원래 넓이가 한 변의 길이가 10이라고 했으니까 12의 제곱이 이제 원래 넓이인데, 자, 여기는 12의 제곱이라는 원래 넓이의 절반이 되고 또 절반의 절반으로 넘어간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절반의 절반이니까 또 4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요거는 4분의 1이 되는 거고, 얘는 8분의 1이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얘는 16분의 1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넓이는 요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넓이를 구해 보는데 좀 간단하게 구합시다. 자, 요 12는 4의 제곱에 3의 제곱이니까 4의 제곱에 3의 제곱, 즉 2의 4제곱에 3의 제곱이지. 근데 16도 2의 4제곱이잖아. 그지? 16도 2의 4제곱이니까. 그래서 넓이는 3의 제곱. 3의 제곱이니까 이제 여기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할 때 따라서 x는 3이 되겠지. 4단계에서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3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단위는 센티미터. 자, 136번 했고 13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A가 음수라고 나왔습니다. 음수라고 나왔고 B는 이렇게 나왔고. 자, 다 계산해 봐라 이거지. 자, 일단 근데 B는 여기 근호 안에 제곱이 들어가 있으니까 절대값으로 빼면 되겠지? 절대값으로. 그냥 이겁니다. 그 다음에 C는 자, 마이너스에 루트 16 따로 써주고 루트 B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루트 16은 4인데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4로 이쪽 숫자 부분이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절대값 B 이건데, B가 일단 절대값 안에 마이너스 a나 플러스 a나 뭐 상관없지. 그래서 그냥 절대값 a랑 같은데 a가 음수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 근데 어찌 됐든 b는 양수잖아. 양수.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거든. 그래서 b는 양수니까 그냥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4 b로 나오는데 b가 마이너스 a라며. 그래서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a, 즉 4 a가 되겠지. 됐지? 그래서 이거를 간단히 해서 a로 표현해라 이 말인데 a 하고 빼기 다음에 b 대신에 마이너스 a라고 쓰면 되겠지? B가 마이너스 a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c는 4a지? 그래서 6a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137번은 이렇게 풀겠습니다. 자, 다음 138번 봅시다. 요거를 만족시키는, 요 등식을 만족시키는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절대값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아니, 근호 안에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으로. 이렇게 정리하라 이거야, 이거. 요거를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지? 얘도 절대값 안에 a 빼기 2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절대값 안에 있는 것에 부호를 이제 판별을 해야 되는데, 이게 4가 되더라. 이게 4가 되더라. 이게 4가 되려면, 얘가 요게 되고 얘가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와야 되겠지? 그래야지 4가 나오잖아. 그래야지 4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a 더하기 2가 a 빼기 2보다는 큰 수잖아. 어찌됐든 4만큼 크니까 얘가 얘보다 4만큼 큰데, 근데 이제 얘는 양수가 되고 얘가 음수가 되어야만 a라는 문자가 소거가 되고 결과값 4가 나온다고. 그래서 a 더하기 2는 0보다 같거나 크고 a 빼기 2는 0보다 같거나 작다, 0보다 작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0보다 같거나 작다도 되겠지. 자, a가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크고 여기에서는 a가 2보다 같거나 작다. 그럼 이 둘을 합쳐서 표현하면 수직선상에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크고 수직선상에 2보다 같거나 작다. 공통범위니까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크고 2보다 같거나 작다. 이렇게 되겠지. 자, 139번 풀겠습니다.
자, 세 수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아주 기계적으로 풀 수 있지. 자, A 빼기 B의 절대값 첫 번째 거는 A 빼기 B의 절대값. 자, 두 번째 거는 C의 절대값. 세 번째 거는 A 빼기 B 더하기 C의 절대값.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러니 이제 A가 B보다 작네. 그럼 A에서 B를 빼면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여기서 이제 A, B만 따로 계산을 해보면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A 빼기 B는 음수가 되겠지. A 빼기 B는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A 빼기 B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C에 관해서는 아직 부호를 모르고, 근데 A와 B 빼기 C의 부호가 다르다 이거니까 B 빼기 C의 부호를 알기 위해서 이걸 한번 봅시다. 자, C가 B보다 작다. B 빼기 C는 양수란 뜻이잖아. B 빼기 C가. 얘가 양수니까 A는 음수가 되겠지. A는 음수. 그래서 A는 음수. 그 다음에 ABC의 부호가 양수란 얘기는, 자, A가 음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음수가 하나 더 있다는 얘기인데 BC 중에 누가 더 큰 거냐면 B가 더 큰 거잖아. 그러면 C가 음수란 얘기네. 음수고 B는 양수란 뜻이지. 그래서 우열관계가 B가 양수고 C가 음수다. 그러면 요 A, C하고 B 사이에 0이 들어간다는 얘기지. 이 부분이 들어간 겁니다. 이 부분. 됐지? 그래서 어찌됐든 C의 범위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C가 되고, 그 다음에 A와 C가 음수고 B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B는 음수네. 그러면 이 세 수가 모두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지. 그래서 자, 마이너스 A 빼기 B, 그 다음 마이너스 C, 그 다음 마이너스에 A 빼기 B 더하기 C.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플러스 B에다가 플러스 B니까 플러스 2B, 그 다음에 마이너스 C에다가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 2C. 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여기까지가 정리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뭐 나올 게 없지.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